묵향 가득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힘찬 붓놀림으로 한글을 새롭게 표현하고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어가고 있죠. 우리의 문화가 사라져가는 요즘 소중한 문화유산 서예를 지키며 꿋꿋하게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고도의 정신문화예술이다. 나는 이것을 21세기에 다시 되돌려서 21세기의 하나의 큰 문화 기초가 될 수 있게 하는 것. 그러기 때문에 나는 그 정신으로 서예를 하는 거죠.
오랜 시간 단련해온 붓끝의 예술에 선생의 모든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전통과 멋이 살아있는 고장 전라북도 전주입니다. 오늘도 선생의 보금자리엔 은은한 묵향이 가득합니다. 선생은 지역을 중심으로 다수의 기획전과 단체전, 초대전에 참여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는 전주의 이름난 서예가입니다. 글자의 표정과 의미를 입힌 상형 한글 서체로 한 폭의 그림 같은 작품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서예가 집안에서 태어나 어릴 때부터 붓글씨와 가까이 했던 선생. 부모님과 함께 형제자매 모두가 서예가이기에 선생에게 이 길은 가장 자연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26에 서예로 내가 인생을 걸어야 되겠다. 잘 먹고 잘 살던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서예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것이 어쩌면 내가 유일하게 잘할 수 있는 것일 것 같기도 하고, 또 내가 너한테 아순 소리 안 하고 스스로 경쟁해서 스스로 이길 수 있는, 나 자신을 이기면 될 것 같아요. 남과 경쟁하지 않고. 그래서 서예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선생은 한자가 아닌 한글에 몰두합니다. 궁서체, 판각체 등으로 분류되는 전통 한글이 아니라 현재 우리 생활 속에서 활용하기 좋은 감각적이면서도 새로운 한글 서체를 써내려가고 있죠. 획 하나하나의 표정이 깃들고 획과 획이 만나면 또 다른 표정이 나타나는 선생의 글씨.
그렇다고 문자를 왜곡하거나 원형을 훼손하지는 않는데요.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상징과 표정을 더해 아름다운 선의 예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문자로 인식하지 않고 그냥 봐도 그림 같다. 혹에 작품을 못 읽어도 멋있다 이렇게 되고, 읽을 수 있으면 아, 뜻이 이런 뜻이네, 더 좋고. 그래서 이 시대에는 특히 한자 같은 경우 못 읽어서도 뭔 말인가 모르잖아요. 근데 그림으로 봐도 아, 멋있네, 이게 그림인가 했는데 뜻이 있어. 그랬을 때 더 운치가 있는 거죠.
글자들이 날개를 펼치듯 자유로운 형상을 자아냅니다. 그림 같은 서체의 향연은 서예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는 특별한 느낌을 주는데요. 어떤 그림보다도 독특한 형태를 가진 한글을 이용한 선생의 작품. 문자를 파괴하지 않으면서도 신비한 느낌과 회화적인 아름다움이 가득 깃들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나의 어떤 자유로운 생각이라고, 내가 내 삶이 그렇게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뭐 남한테 피해 주지 않고 뭐 크지 않으면 뭐 무슨 문제가 있냐라는 거죠. 그 정신이 이 글씨에도 담겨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내가 간접적으로나마 또 여기다가 내가 그런 글을 써놓음으로써 내 생각을 어쨌든 여기다 내놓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좋죠. 재밌어요.
하늘 맑은 날 선생이 외출을 합니다. 선생의 작업 공간은 이곳에도 있는데요.
레이저로 새기려고 그래요. 그래서 스캔을 받아가지고 바탕 정리하고 일러스트 파일로 만들어요.
선생은 요즘 한글 장식 문양을 개발하는 등 상형 한글 서체의 산업화에 몰두하며 그 결과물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한글 서예의 아름다움을 우리 생활 곳곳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죠.
이놈이 몇으로 되어 있어요? 아까 이것이 지금 사이즈가 작아, 폭이 80, 폭을 그놈을 150으로 106, 예, 전체를
그냥 작아요. 폭이 80. 예. 아, 전체를 다? 120으로 하면 3m 22. 아까.
120으로 하면 이놈을 나누거나 다른 데 집타를 가서 한 자만 해갖고 할까?
예. 이거 한자요.
예.
이거 빼버려야죠.
그놈을 빼버리면 우회를 줄여버려.
이거 빼고요.
예.
빼고.
꿈하고 설하고 그것도 다 그 사이즈에 맞춰서. 디지털 시대니까 내 작품을 가지고 이 시대에 사용하는 물건을 만들어야 뭐 이렇게 활용을 해야 된다. 어쨌든. 근데 내가 글씨를 써갖고 그놈 갖고 뭐 롤스크린 못 만들잖아요. 종이 한계도 있고 그놈 갖고 걸어놓는다는 것도 이상하고. 이게 얼마나 좋은 세상이에요. 디지털로 쫙 만들어 가지고. 또 이게 글씨를 썼을 때의 느낌은 또 그 나름대로 느낌이 있지만 또 디지털로 해놨을 때의 느낌도 또한 또 다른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재미있죠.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이자 가장 편안하고도 익숙한 공간에서 선생은 오늘도 작업을 이어갑니다. 선생은 서예뿐 아니라 돌에 글씨를 새기는 전각 작업을 함께하고 있죠. 상형 문자의 아름다움을 조각으로 오롯이 표현해야 하는 전각예술. 돌 고유의 결을 능숙하게 부려야 하기에 쉽지 않은 분야인데요. 그만큼 까다롭고도 예민한 작업이지만 선생에겐 한글 서예의 조형미와 입체감을 연구할 수 있는 꼭 필요하고 중요한 작업입니다.
이것을 하면 서로 상생관계가 있어요. 서예도 늘고 이걸 이제 구성을 이렇게 이걸 해야 되니까 구성을 하다 보면 서예 저기에도 그 작품에도 많은 영향을 미쳐요. 이게 뭐 조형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익히는데도 공부가 많이 돼요. 그래서 서예 배우려면 반드시 이걸 좀 해야 서로 상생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아름다운 우리 글, 우리 한글이 이곳에서 새로운 전각예술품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예부터 풍류와 낭만을 즐기던 선비 문화의 고장 정읍입니다. 선생의 보금자리는 이곳에도 들어서 있는데요. 옛 선비들의 품이 있는 생활문화를 배우고 체험하는 곳으로 아름다운 자연 환경 속에서 적지 않은 규모의 수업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언제부턴가 우리가 사는 생활문화가 서양식으로 바뀌면서 점점 잊혀져가는 전통의 정서들, 그 고유의 문화유산을 알리고 나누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내가 사는 곳이기도 하고 선비 문화가 제일 많이 남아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그 선비 문화를 아무래도 좀 같이 연계시켜서 할 수 있으려면 이런 그 장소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태산 정읍 태산 선비문화권과 해서 제일 가까운 이렇게 폐교 학교를 구입해서 들어오게 됐죠.
새하얀 눈이 소복이 내려앉은 평화로운 보금자리. 이곳은 선비 문화를 체험하는 교육장이자 선생 부부가 사는 생활 공간이기도 합니다.
뭐요?
관장님. 근데 관장님 마침 잘하셨네요.
뭐 그렇게 하면 지저분하지 않지.
<laughs> 저쪽에 지금 뭔 손잡이가 떨어졌는데 못이 이렇게 나사가 나와 있어서 조심스럽잖아요. 언제 보니 이렇게 생겼네.
드릴 갖고 와야 되는데.
근데 이거 빼면 여기 뒤에 찌가 빼지지 않아요?
이놈은 상관없을 거야.
이건 드릴 갖고 와서 해야 되니까 드릴 좀 해서 빼주세요.
응.
선생의 아내는 음식 연구가입니다.
그래서 손잡이를 여기에다 붙이는 손잡이를.
사시사철 텃밭에서 가꾼 신선한 식재료로 자연밥상을 연구하고 체험객들이 찾아오면 건강한 음식으로 식사를 제공하고 있죠. 인적이 드문 조용한 산골의 자리에 있는 터라 간혹 불편한 일들이 생기곤 하지만 서로 위해주고 아껴주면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산골이다 보니까 뭐 금방 그 기술자가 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때 그냥 급히 다 고쳐주시는 것을 맥가이버이셔서 그냥 됐다 하면 그냥 제대로 잘 고쳐놓으시죠. 그들 감사하고. 예, 그래서 진행하는데 어려움 없이 아주 잘 도와주시는 분이시죠.
선조들이 누려온 지혜로운 삶, 그 귀한 우리 문화의 자존심을 지켜가는 생활 공간에 오늘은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는 선생에겐 선생을 따르는 제자들이 아주 많죠.
여기를 보면 이게 어떤 사람은 아니지만 사람 같은 느낌을 받는다면 여기가 목 부분이잖아요.
좀 그래가지고
어깨, 이게 어깨라고 할 수 있고, 그러면 이놈이 너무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보기 싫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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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러면 이제 여기 이 사이가 조금 길어져야 되고, 여기가 있는데 이 중심이 이렇게 맞아야 돼요.
예, 예. 중심하고 또, 예,
그죠? 이놈도 반듯하게 그렇지 뭐 약간 이렇게 올라와서 이런 식으로 그으면 이게 좀 저기가 될 수 있는 안정감이 생기죠.
아, 예. 훨씬 안정감이.
문자라는 형식이 있는데 그 형식 속에서 이렇게 파괴를 해야 되니까 그림보다 훨씬 더 자유로운 창작성 어떤 그런 것들을 좀 가져올 수 있는 계기가 되죠. 지금 이 나이에 글씨 써가지고 무슨 영화를 보겠어요? 무슨 뭘 얼마나 하겠어요? 즐기는 거죠. 삶 속에서 즐겁게. 이 글씨를 어떻게 즐길 수 있는가? 또 글씨에다가 내 마음을 어떻게 풀어놓을 것인가? 뭐 이런 것을 이제 주로 하면서 우리 그 가정 일반적인 삶을 멋있게 <laughs> 또 재미있게 행복하게 이렇게 사는 법을 하는 거죠. 예? 그런 것이 예술이고 재미지 뭐 그거 갖고 너무 앞에 잘난 체 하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앞으로 이 농촌의 젊은이들의 희망이 있다. 그래서 그것을 젊은이들한테 그냥 무조건 농촌에서 희망 찾아라 이렇게는 안 되고, 우리가 살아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희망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희망의 모델들을 하나씩 만들어주고 함으로써 젊은이들이 여기 들어오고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 뭐 이게 내가 하는 그냥 단순한 선비 문화 이것만 갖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인문학적인 소양으로 농촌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죠.
관장님 가지고 계시는 인문학의 최전선인 서예에 우리 애들이 좋은 글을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몸소 이렇게 쓰면서 내 몸속에 체득이 되고 계속 그걸 생각을 하니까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그런 생각이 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삶 속에 그런 삶을 어떻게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서예를 관장님 배우게 된 게 굉장히 의미가 깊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제가 집중력을 강의하고 있는데 오늘 정 선생님 오면서 이야기했는데 서예를 하다 보니까 집중력 공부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한번 정 선생님 어떻게든 한번 강주에서라도 한번 해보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이제 왔어요. 사람이 살아가는 길, 묵묵히 성실함으로 또 작게는 또 작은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크게는 아주 큰 것까지 그 언행일치를 하면서 몸소 온몸으로 그냥 오는 분들에게 삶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여유롭게 포용하는 그런 이 자리가 형성된 것 같고요. 하여튼 그런 점에서 저도 미처 깨닫지 못한 것을 많이 깨닫고 있습니다.
전주와 정읍을 오가며 바쁜 일정을 소화해내는 선생의 건강 비결은 꾸준한 자기관리에 있습니다. 하루 중 일정한 시간을 내 국선도를 이어가는 것인데요. 국선도는 수련의 차원이 높아질수록 몸 건강뿐 아니라 마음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우리 고유의 전통 수련법. 어려운 자세를 유지하려면 집중력 못지않게 인내심이 필요한 운동이기에 다양하고 바쁜 일을 해내는 선생에겐 몸과 마음을 정비하는 꼭 필요한 시간입니다.
서예는 단순하게 어떤 표현 예술이 아니고 내 마음이 돼 있지 않으면, 심신 수양이 돼 있지 않으면 좀 쉽지 않은 예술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 마음이 그릇이 넓어져야 되고 뭔가 외연을 넓혀야, 정신적 세계를 넓혀야만 더 풍요로워지고 그런 것이 서예니까 서예에 많이 도움이 되죠. 또 서예 하려면 남들은 좀 뭐 가만히 서서 있는데 체력적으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오랜 시간 지구력 지치지 않는 그런 거, 건강 이런 것들도 다 도움이 되죠.
선생은 요즘 모든 사람들이 서예를 쉽게 접할 수 있게 상용화 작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림 형태를 가미한 한글 타일을 제작해 가구와 침구류 등 생활용품에 적용하며 그 활용 범위를 넓혀가고 있는데요. 새로운 제품을 개발해야 하는 창업가들에게 좋은 장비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이곳에서 선생은 더 좋은 작품들을 내놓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73.8이네. 84.3. 130.6. 8. 새로운 기계들, 뭔가를 가공할 수 있는 걸 그 지식이 있어야 내가 어떻게 응용할지가 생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지금 알아가는 거. 그래서 공구상에도 들려서 막 이렇게 뭔가 새로 나온 게 있나, 그래서 펌플렛 같은 거 보고 <laughs> 막 이렇게 하는 게 재밌어요. 네.
가장 전통적이면서도 현대적인 아름다움을 표방하는 선생의 작업. 서예와 디지털 기술을 결합한 참신하고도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역전시켜야 되죠.
작품성과 상품성을 제대로 갖추기 위해서는 세밀한 작업들을 거쳐야 하는 터라 시행착오가 있을 수밖에 없지만 자신이 만족할 만한 작품이 나올 때까지 다양한 시도를
아, 또 세게 줘버렸네.
약하게 줘야 되겠네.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 위치가 많이 내려가 버리고 위치 맞추는 것이 아주 어려움네.
아, 이게 강할 줄 알고 세게 줬더만 더. 있지만 참 어려워요, 지금.
지금 상태로 보면 정밀성도 좀 떨어지고 이게 그 어떤 뭐라고 할까, 그 퀄리티가 좀 내가 생각한 것하고는 갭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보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고, 또 내가 작업하는데도 좀 이런 것들 생각한다면 또 작업 방향도 새롭게 해야 될 것 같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전주 시내를 걷다 보면 곳곳에서 선생의 작품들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한옥마을 여러 가게에 간판 글씨를 썼고 기업의 브랜드 작업에도 참여했던 선생. 오늘은 보훈지청 외벽에 새롭게 걸어놓을 작품을 의뢰받아 이곳을 찾았습니다.
사람들도 친근하게 접근을 좀 하는 게 접근을 쉽게 하고 재미있게 접근을 해야 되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참 우리 컨셉하고도 국가보훈 컨셉하고도 좀 잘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지, 그러지. 맞춰서. 근데 우리 사회가 이제 아직은 그렇게들 못하고 있고, 이런 건물에도 그냥 하라고 하니까 미술 장식품 그냥 마지못해서 하고 이런 식이야. 근데 사실은 예, 이런 저기들을 이게 좀 해야 그 격이 올라가고 그러지.
그러니까 그 함축적인 단어나 뭐 이런 것들 아이템만 잘 잡고 그것을 잘 표현을 한다면 충분히 그냥 말로 여러 번 강조해서 표현하는 것보다 그냥 국민들한테 그냥 쫙 들어오게 국가 보훈의 상징이나 중요성이나 이런 것들을 느끼게, 감각으로 느끼게 할 수 있는데 좋은 어떤 그 매개로 충분히 작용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기회가 되는 대로 이제 그걸 좀 한번 시도를 좀 해볼까 합니다. 뭔가 너무 이제 단순하니까 작품이라든가 사실 저런 글씨도 저렇게 고딕 저런 것보다 예? 뭔가 좀
예술성이 있으면서 저기 하면은 좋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뭐야.
예, 여기는 이제 보훈지청이라는 게 써져 있으니까 뭐 좀 그럴 것 같고, 이쪽에 딱 건의해서 상징적으로 이렇게 표시가 있고, 만약에 이제 이쪽으로 간다면 요새는 3D 프린터 같은 것이 있잖아. 그러니까 3D 프린터로 부조로 그 조각을 해서 거기다가 그냥 저 위에다가 설치해서 붙여버리는 거야. 예, 이런 방법이 비용은 덜 나가고 여러 가지 그런 방법이 있겠구나. 극도로 침체되어 있단 말이죠. 그것을 서예인들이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은 현대적인 디지털 기법하고도 만나야 융합이 돼야 되고, 또 그렇게 해서 생활 속에서 널리 활용이 될 때만 우리가 서예가 좀 더 살아날 수 있고 더 앞으로 미래의 어떤 비전을 가질 수 있다는 생각에서 이런 일들은 누군가는 많이 해야 된다, 확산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죠.
선생은 한글의 상징성과 조형미를 찾아 끊임없이 연구해왔습니다. 그렇게 한글에 매달려온 시간들이 이제는 좋은 결실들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서예가 전통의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현대인의 생활 속으로 다시 들어오길 소망합니다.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서예가 하나의 새로운 먹거리도 될 수 있다. 그게 이제 침체된 서예에서 최대의 메시지이지 않을까. 서예를 하면 앞으로 정말 멋있게 살 수 있다. 또 서예를 하면 돈도 크게 될 수 있다. 이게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너무 맞는 서예를 해라. 그렇게 생각해요. 예.
붓끝에 혼을 담아 아름다운 한글을 써내려 갑니다. 한글의 아름다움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서예를 현대인의 생활 속 예술로 끌어오기 위해 노력하죠. 한국적인 서예를 그림처럼 표현하며 새로운 예술을 만들어가는 선생. 묵향에 깃들어 살아가는 선생의 그윽한 삶이 무르익어갑니다.